나는솔로 18기 영식, 그의 직업은 소방관입니다. 18기 옥순과의 MBTI 데이트로 인해 피로감이 몰려오지만 영식의 직업에 관심이 쏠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았죠. 이런 가운데 진짜 소방관이 나타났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자기가 13년차 소방관이라고 소개하면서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어요. 먼저 옥순님의 연봉 발언에 대해서는 굳이 옥순님을 욕하실 필요가 없다. 나는 솔로는 결혼하려고 나오는 프로그램이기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 그런 말도 하실 수 있다고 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방송에 나오는 거를 알고도 연봉 발언을 하신 거는 저희를 폄하하려고 한 의도가 아니었다. 가끔 게시글에 댓글을 보면 소방관들은 일이 없다, 맨날 족구한다고 하시는데 저희는 24시간 일하면서 낮에는 행정 업무, 예방 업무, 홍보 업무 등을 함께하고 있으며 물론 중간에 출동이 생기면 현장에 달려간다. 아마도 24시간 내내 쉬지도 않고 출동만 하면 소방관들은 모두 과로사로. 주택 화재 한 건 처리하는데 정신적 체력적 부담이 많이 간다. 뭘 얼마만큼 힘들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무겁고 더운 장비를 몸에 차고 긴장 상태로 최소 한두 시간은 계속 움직인다. 그리고 동물 구조, 교통사고, 기타 등등 출동도 많이 나갑니다. 쓰다 보니 엄살만 피우는 것 같다. 이만큼 힘들다가 아니라 이러이러하게 일을 한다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마무리했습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죠. 고생하시는 소방관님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구급대원들은 진짜 고생하는 거 인정. 근데 시골 경방이라 구조는 솔직히 미안했다고 봄. 차라리 경찰 교도관이 더 힘들어.
연봉 올려치고 진정성 있다고 올려치니
소방관 니꼴 꿀 빠는 건 맞음. 근데 대형 화재 시 위험한 건 맞음.
의무 소방 출신이면 레알 다 알지. 크크크. 현장에서 컵라면 빠는 사진으로 이미지 많이 올려쳐졌지. 경찰 애들 봐라. 크크크.
유사시를 대비한 경찰군인 소방 직업군은 다 비슷함. 치안에 문제가 생길 때, 전쟁이 날 때, 구조 현장에 생길 때 당연히 셋 다 빡세지. 하지만 유사시가 아닐 때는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것도 사실임. 그리고 행정 업무는 모두 공무원 디폴트값임. 교사도 애들 가르치면서 행정 업무하고 군인도 훈련 시간 외에는 행정 업무함. 노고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